안녕하세요. 연수리포터 최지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다녀왔는데요. 지금 날씨가 풀리긴 했어도 또 비가 안 오면 덥고 비가 오면 나가기 싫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집에서 놀 수 있는 집순이 아이템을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. 먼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스티커 아트 보드라고 스티커를 이용해서 그림을 완성시키는 그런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아트보드 하나 사왔고요. 가격은 천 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크릴 페인팅 세트인데 여기 안에 캔버스가 보이시죠? 이거 이천 원인데 여기 안에 붓이랑 팔레트랑 물감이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그림에 저는 핫케이크를 샀거든요. 그래서 핫케이크 색깔에 맞는 물감과 이런 도안도 그려져 있어요. 여기 핫케이크 번호도 매겨져 있어가지고 그냥 칠하기만 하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시간 때우기 좋고 완성했을 때 의미가 뭔가 있는 그런 취미생활 할 수 있는 아트보드를 한번 두 개를 사와봤습니다. 집에서 혼자 놀기 심심하지 않겠죠? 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잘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솔직히 삼천 원에 이 정도 상품이라는 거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좀 뜯기가 어렵네. 음, 이렇게 판이 있고요. 뒤에는 포스트카드. 와, 뭉크의 절, 저는 일부러 뭉크 그림을 샀거든요. 절규. 비 오면 절규 같은 심정이 되기 때문에, 요즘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네. 그래서 여기 뭉크에 대한, 뭉크에 대한 그림의 설명도 있고요. 여기 번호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번호 스티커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네요. 저 개인적으로 스티커 붙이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아크릴 페인팅 세트. 오! 물감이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. 그리고 일회용 팔레트랑 붓이랑 아, 구성품이 되게 알차네. 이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? 근데 이제 다른 문구사 같은 데는 비싸게 팔더라고요. 역시 다이소가 제일 만, 만능인 것 같습니다. 냄새는 음, 나무 냄새랑 도화지 냄새가 나요. 이렇게 미니 캔버스가 있네요. 이렇게. 좋습니다. 지금까지 다이소 간편 취미생활편을 알아보았는데요. 이런 거 말고도 뜨개질이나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저는 오래 걸리는 것보다 한 번에 탁 끝나고 완성품이 되는 그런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스티커랑 아트보드 같은 거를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. 모두 비 피해 입지 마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